안녕하십니까. 항상 좋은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공주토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공주시 정안면 전평리의 토지인데요. 도심과도 멀지 않은 위치의 넓은 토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정성을 다해 준비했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유익하셨다면 더 많은 분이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현장 영상 보기 전에 매물 현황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대략적인 위치부터 살펴보면 공주 시내까지 차로 약 17분, 세종시의 중심인 행복도시 경계까지는 약 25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매물 주변의 국도나 고속도로를 통해 천안이나 다른 지역으로의 이동도 용이한 위치입니다. 다음으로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대략적인 모양은 표시된 부분과 같고 생산관리지역의 지목은 전과 답이며 면적은 약 1571평입니다. 지적도상 매물의 길이 측정 시 화살표의 길이는 가로 약 124m, 세로 약 45m의 넓은 토지이며 매물 방향은 표시된 부분 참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이는 분묘는 드론으로 공중에서 촬영한 영상인 점 감안하여 봐주시고 실제로 잘 보이지 않는 점 참조 부탁드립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표시된 부분과 같이 위쪽으로는 국유지 도로지목과 접해 있고 옆쪽과 아래쪽은 국유지 구거지목에 접해 있는데요. 아래쪽에 구거가 있어 지금 표시된 부분이 소하천 구역으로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하천 구역은 건축은 할 수 없지만 구거와 접해 있어 배수로를 확보할 수 있는 점과 차후 건축 시 마당이나 지금 현황대로 사용하신다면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매물의 진입로는 표시된 부분이고 3단으로 나뉘어 위쪽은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아래쪽은 농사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과 같이 넓은 텃밭이나 주말 농장으로 쓰셔도 좋고 농막을 놓거나 전원생활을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토목인허가 전문업체와 협업을 통해 토목설계 전문가의 건축 가능 여부 검토와 더 다양한 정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휴업체의 네이버 카페에 무료 가입하시면 오늘 매물과 앞으로 올라올 영상에 대한 토목설계 전문가의 의견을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카페 주소는 지금 상단에 표시된 링크와 동영상 아래 설명란 참조 부탁드리고 이제 현장 영상 보시면서 오늘 매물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지로 가는 길은 차량 한 대가 통행 가능한 폭인데요. 매물지 앞까지만 도로가 이어져 있어 낮은 승용차로 오시는 분들은 지금 표시된 부분에 잠시 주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표시된 부분이 매물지인데요. 촬영 위치는 오른쪽 하단 참조 부탁드리고 차후 농막을 놓거나 전원생활을 하실 때 진입로를 조금만 손본다면 매물지까지 차로 들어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은 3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진입로 부분이 첫 번째 단이고 영상과 같이 넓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지대는 첫 번째 단부터 올라갈수록 높아지는데요. 지대 차이는 영상 참조 부탁드리고 각 단마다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하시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을 살펴보면 세 번째 단에는 나무가 식재되어 있는데요. 각 단마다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어 혼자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평수가 크다고 생각되시면 지인분과 함께 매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드론으로 가까이서 촬영한 영상과 매물 주변 살펴볼 텐데요. 매물지 주변은 한적하고 마을과 떨어져 있어 독립된 공간입니다. 다만 표시된 부분에 축사가 보이는데요. 매물지와의 거리는 약 200m 정도로 매매 검토 시 참조 부탁드립니다. 이제 중요 내용 정리 및 매매가 확인할 텐데요. 매물 검토하시는데 부족함 없도록 좋은 영상과 정확한 매물 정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매물은 공주시 정안면 전평리에 위치한 지목 정과 답의 토지로 생산관리지역에 소하천 구역이 일부 포함되어 있으나 토지 사용과 문제는 없어 보이며 면적은 5194제곱미터, 약 1571평입니다. 오늘 매물의 특징으로는 도심과 가까운 정안면의 넓은 토지로 지금 현황과 같이 농사를 짓거나 주말 농장이나 텃밭으로 활용하며 전원생활을 하기 좋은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표시된 부분 참조 부탁드리며 끝으로 드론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공주시 정안면 전평리에 위치한 토지로 도심과 가까운 곳에서 한적한 전원생활을 즐기기 좋은 토지인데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나 매물 접수 및 중개 관련 문의사항 있을 시에도 언제든 연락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